이 티셔츠 일회용이네. 제대로 된 기본 흰티를 갖추고 싶으시다면 세탁 직후에 이게 가장 멀쩡했어요. 확실히 때깔은 다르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메리지입니다. 자, 오늘은 사도 사도 정말 끝도 없는 아이템 흰색 반팔티에 대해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흰색 반팔티가 은근히 사기 어려워요. 뭐 어떤 것들은 소재가 너무 비치고, 어떤 건 핏이 너무 별로고, 어떤 것들은 한두 번 빨았는데 구질구질해지고. 그래서 제가 무려 40여 개가 넘는 흰색 반팔티를 다 입어보고 체형별로, 핏별로, 그리고 코디별로 가장 어울리는 것들만 추려왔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모두 다 물빨래를 해봐서 어떤 것들이 가장 내구성이 좋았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자, 그럼 청바지에 흰티 하나만으로도 우리를 고급지고 예쁘게 해줄 그런 최고의 흰색 반팔티 한번 같이 고르러 가볼게요. 자, let's go! 먼저 이런 흰 티는 배제했어요. 디자인이 아무리 예뻐도 비침이 많은 것은 X, 너무 파인 것도 제외. 그리고 사계절 내내 입도록 여름에만 입는 린넨 소재도 제외했어요. 제대로 된 기본 흰티를 갖추고 싶으시다면 네 가지 조건이 필요한 것 같아요. 첫 번째, 단품으로 입기에도 충분히 고급스러울 것. 소재는 가급적 면 100%여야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아무리 비싼 반팔티도 결국엔 누래져요. 명품 로고 때문에 입을 거 아니면 자주 바꿔줄 수 있는 가격이어야 해요. 세 번째, 핏이 뚱뚱해 보이거나 목이 짧아 보이지 않는 핏, 핏라인이 뚝 떨어지는 예쁜 디자인이어야 돼요. 마지막으로 세탁했을 때 핏이 유지가 돼야겠죠? 자, 그럼 40여 개 중에 가격과 핏을 기준으로 골라봤어요. 첫 번째, ZARA 베이직 티셔츠 10,000원짜리인데요. 의외로 핏도 예쁘고 비침도 괜찮고 소재도 10,000원에 비해 부드럽고 괜찮더라고요. 근데 사이즈별로 핏이 좀 달랐는데 55 기준 S는 어깨선이 작아서 패스, M이 딱 좋았어요. 목선이 러닝 같지도 않고 쇄골 밑으로 내려가요. 목이 짧아서 고민이신 분들은 쇄골 밑으로만 목이 내려와도 충분히 목이 길어 보이거든요. 목이 길어 보이길 원하신다면 계속되는 티셔츠들의 쇄골 라인이 네크라인에 닿는지 주목해주세요. 다음은 크롭 티셔츠인데요. high waist high랑 입기에 괜찮을 것 같아서 주문해봤어요. 아무래도 기장이 완전 기본은 아니지만 47cm 정도예요. 티셔츠를 high waist high 안에 넣을 필요 없어서 더 잘 입어지더라고요. S는 너무 타이트했고 M이 딱 적당히 맞았는데요. 단품으로 입기엔 L이 가장 적당한 핏이더라고요. 그래도 자켓 안에 입으시려면 한 사이즈만 up, 단품으로 입으시려면 두 사이즈 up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유일하게 엘라스탄이 3%가 들어가 있어서 목이나 팔 부분 포함 전체적으로 신축성이 굉장히 좋고요. 전혀 비치지 않은 탄탄한 소재라는 점이 마음에 들지만 한여름엔 좀 더울 것 같아요. 목선도 쇄골 아래라서 길어 보일 거예요.
다음은 ZARA 쇼트 슬리브 티셔츠인데요. ZARA 중에 가장 고급스러웠던 티셔츠예요. 17,000원이라는 값은 충분히 했어요. 두꺼운 골지 목선에 쇄골 아래로 내려와서 목이 길어 보이는 디자인. 비침이 1번보다 없고 더 뽀얀 하얀색이라 더 좋은 소재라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S부터 맞긴 했는데 이게 좀 기장이 짧았어요. 그래서 high waist high에 많이 넣지 않아도 돼서 더 좋았어요. L 사이즈가 보통 티셔츠랑 기장이 같았고 55인 저도 핏이 넉넉하면서 예쁘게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사이즈는 취향에 따라 자유롭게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V넥 티셔츠예요. 이런 V넥 정말 찾아 헤맸어요. 해외 SPA 브랜드 V넥은 너무 훅 파여서 국내 브랜드들 찾았을 때 목이랑 팔 부분의 마감이 가장 나았던 제품이에요. 지금 전지현님이 입고 나오셔서 굉장히 인기템이라고 하는데요. 국내 브랜드라 사이즈가 친근해서 정 사이즈 하시면 될 것 같고 비침은 많이 심하진 않지만 속옷은 신경 써주셔야 될 것 같아요. 소재가 ZARA의 17,000원짜리와 거의 비슷했어요. 매끈하고 부드럽고요. 어깨 넓은 거, 목 짧은 거, 얼굴 동그란 점 커버하시고 싶으신 분들께는 이런 V넥이 최고잖아요. 다음은 Massimo Dutti 티셔츠예요. 가격이 2배 이상 뛰었죠. 근데 확실히 때깔은 다르더라고요. 부드러운 느낌이 촤르르 흐르면서 만졌을 때뿐만 아니라 딱 봤을 때도 비싼 값을 했어요. 특히 이 Massimo Dutti 흰티는 다른 흰티들보다 약간 아이보리 색깔이에요. 그래서 쨍한 흰색이 어울리지 않는 웜 톤 분들께 좋겠더라고요. 그렇다고 누리끼리 하지는 않아요. 목선도 쇄골 밑으로 내려가서 목이 짧아서 걱정이신 분들도 좋겠고 무엇보다 디자인이 베이직하면서 굉장히 독특한데요. 일단 소매 부분이 나그랑 부분이에요. 뒷판의 어깨 부분에 사선 처리가 또 되어 있어서 어깨가 넓어서 고민이신 분들에게 좋을 것 같아요. 앞뒤 기장이 2cm가 차이가 나서 그런지 앞에는 넣어 입고 뒤에는 빼서 입기도 최적이었어요. X small이랑 S가 핏에서 거의 차이가 없었어요. 하지만 이 이상 커지면 안 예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 사이즈나 한 사이즈 다운을 추천합니다. 자, 이제는 COS의 슬림핏 티셔츠 10,000원 더 비싸졌죠? 오가닉 소재인데도 전혀 까끌거리지 않았고요. 지금까지 중에 확실히 가격이 제일 비싸서 그런지 가장 매끈하고 뽀얗고 환하고 고급진 느낌이 났어요. 아무것도 없는 흰 티일수록 소재가 중요하다는 걸 이 COS의 흰 티를 보고 확실히 느꼈어요. 적당한 두께의 골지 목선이 되게 예쁘긴 한데 S는 좀 목선이 타이트할 것 같아서 M으로 했는데 목선이 쇄골 밑으로 내려와서 좋았어요. 핏은 한 사이즈 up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정말 핏이 딱 떨어지는 베이직한 티셔츠예요. 근데 이따 세탁후를 주목해주세요.
근데 가격이 비싸다고 다 좋은 건 아니었어요. COS의 같은 가격의 이 티셔츠는 oh my, 팔도 뚱뚱해 보이고 비침도 더 있고 목선도 너무 얇고 촉감만 매끄럽지 가격 대비 고급진 느낌은 영꽝이었어요. 자, 지금까지 가격대별 핏 좋은 상품들을 알아봤어요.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세요? 다 비슷해 보여도 조금씩 다 다르죠? 자, 이제 소재의 내구성을 시험하기 위한 세탁을 한번 해볼게요. 세탁하면 49,000원짜리 COS보다 10,000원짜리 ZARA가 더 좋은 반전이 있을까요? 두둥! 개봉박두! 와, 1번 이거 뭡니까? 이 티셔츠 일회용이네. 반전 따위 없었어요. 세탁기에서 꺼내자마자 목선이 너무 쭈글쭈글하네요. 아무리 다리미로 눌러도 전체적으로 희마리가 없어졌어요. 10,000원짜리 ZARA는 절대 비추! 자, 근데 2번은 1번보다 2,000원 더 비쌌는데 이건 핏이나 목선이 세탁 전후가 괜찮았어요. 심지어 세탁 후에 구김도 별로 안 가더라고요. 근데 빨면 빨수록 보풀이 생길 것 같은 조짐은 보여요. 그래도 올해 하이 웨이스트 바지랑 사계절 내내는 충분히 입고 다니겠어요. 오, 3번이 정말 신기했는데 세탁 직후에 이게 가장 멀쩡했어요. 목선의 변형도 거의 없었고 소재도 여전히 부드럽고 핏도 여전히 똑같고요. ZARA 쇼트 슬리브 티셔츠 가성비템으로 임명합니다. 이것도 정말 괜찮았어요. 약간의 구김이 생겼지만 스팀으로 눌러주니 멀쩡했어요. 브이넥은 지오다노 추천드립니다. 다행히 마시모뚜띠도 세탁 후에 잘 유지됐어요. 약간의 주름이 생긴 거 빼고는 멀쩡하죠. 결론은 마시모뚜띠도 완전 추천. 근데 이 COS 슬림핏 티셔츠는요, 세탁 후에 그 매끈한 소재감이 좀 사라졌어요. 세탁 직후에 목선이 쭈글쭈글해져서 깜짝 놀라서 스팀을 꼼꼼하게 해주니까 다시 돌아오긴 했는데 아무래도 세탁 후에 변함이 없었던 다른 제품에 비해 내구성이 좋다고는 말 못하겠어요. 그래서 이 티셔츠는 손빨래 하시거나 세탁기에는 울코스로 섬유유연제를 써주시면 고급진 느낌으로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세탁 후에도 여전히 핏은 예뻤어요. 자, 하나의 표를 정리하자면 비침은 2번이 가장 없었어요. 가격대가 올라갈수록 비침 자체는 큰 차이는 없었어요. 하지만 확실히 고급짐은 가격이 비쌀수록 느껴졌어요. 세탁 후는 확실히 너무 싸면 흐물거렸죠. 3번의 ZARA, 지오다노, 마시모뚜띠 모두 미모가 유지가 됐고 COS는 관리를 잘한다면 고급짐이 잘 유지될 것 같아요. 결론은 가장 가성비로 뽑을 두 가지는 3번의 ZARA, 지오다노. 이건 선호하시는 넥라인으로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 나는 정말 흰티를 자주 입고 조금 더 투자해도 괜찮다 싶으시면 쿨 톤은 COS로, 웜 톤은 마시모뚜띠로 가시면 성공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흰티를 구매하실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많은 준비를 했는데 유익하셨기를 바라봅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